권익 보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사십일 대 집행부의 아까 미션은 국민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대한의사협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대해서 네 가지 비전을 만들어서 현재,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어, 가장 회원의 미래 의료를 선제적으로 제시하는 대한의사협회입니다. 어, 항상 저희가 일단 자세한 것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은, 어, 앞으로 남은 임기 후반기 동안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낮은 자세로 우리 회원님들을 주인으로 섬기고 또한, 어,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고 항상 겸손과 배려 정신을 갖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는 국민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정치권으로부터 이제 전문가 단체로서 좀 인정을 받고 존중을 받을 수 있고, 회원분들로부터는 정말 신뢰를 받는 그러한, 어, 대한의사협회를 만들겠습니다. 어, 항상 그 여러분들의 따뜻한 시선 부탁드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받을 수 있고 사랑을 받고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인가. 또한 정부와 정치권에서 전문가 단체로서 정책을 만들 때 의사협회 의견이 반영되게 할 것인가. 또한 회원들이 정말 아 내가 대한의사협회 회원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래서 현재 회원 권익센터에는 어, 다양한 그 각 국 실국에서도 임원님들 들어와 계시고 체계적으로 유기적으로 해결, 민원에서 약 삼만여 건의 저희 민원을 해결했었고요. 올해 칠월에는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회원 권익에 대해서 이제 백서와 이렇게 보고서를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네. 뭐 여기 보시면 다양한 민원들이 있습니다. 뭐 면허 신고, 감염병 예방 대책, 개인정보 대책, 뭐 회원 정보 수정이 있지만 사실 기타가 중요한 게 맞습니다. 사실 우리 회원분들께서 가장 이제 힘들어하시는 게 건강보험공단이라든가 심평원이라든가 보건복지부 현지조사나 뭐 현지 확인, 실사 이런 부분. 두 번째는 진료실에서 각종 의료 분쟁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료 분쟁에 대해 어떻게 우리가 초동 대처를 할 것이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게 대해서 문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시고요. 세 번째는 이제 그 세무관계, 뭐 국세청과 어떤 세무조사라든 그런 관계분들도 들어오고, 또 직원과 어떤 직원과 어떤 노무 분쟁 문제, 또 중요한 것은 뭐 진료실에서, 어, 지금 의료인에 대한 폭행 문제 등 정말 민원이 다양한 민원들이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바로 민원이 들어오면 그 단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그, 각 국에서 있는, 어, 국장님들, 팀장님들 들어와 계시고 담당 이사들이 다 들어와 계신 단톡방에서 바로 접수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안에 첫 번째 답변을 바로 드리고 칠십이 시간 안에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직접 그렇게 참여하고 있고요. 필요하다면 직접 이사님들께나 직원께서 현지로 가셔서 해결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어, 뭐 저에게도 개인적으로도 민원이 이렇게 회원분들께서 많이 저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회원분들이 주인이 대한의사협회이기 때문에 그 정신에 맞게 사실 저부터 어떤 회원분들의 민원이 들어오면 하나하나 직접 해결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만 오천구백 건 들어왔었고요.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이렇게 회원의 권익 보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또 이런 각종 법안에 대해서 우리 회원분들의 권익에 대해서 위해가 갈 수 있는 그런 법안, 또 회원분들의 권익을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법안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현재 가장 현안이 간호법 아닙니까? 그래서 간호법에 대해서 정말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임기 내내 지금 간호법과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간호법이 사실 처음에 이제 의협과 간호사협회 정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약이 연대돼서 같이 기자회견하고 같이 공동 기자회견도 하면서 공동 대처를 하면서 이 문제를 함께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이제, 어, 실손보험 청구 간소화법안은 어떻게 보면 민간 보험사와, 어, 계약자와의 문제를 심사평가원을 통해서 심사평가한다는 자체가 문제점이 많다는 걸 계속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다양하게 연대를 해서 이걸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또 정말 의료인 폭력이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특히나 올해 팔월에 용인에 있는 D병원에서 의사분을 갖다 응급실에 있는 근무하는 의사를 그 불만을 품은 환자 보호자가 낫으로 이제 목을 해서 제가 직접, 어, 다녀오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의료인에 대한 폭력이 정말 심각한 실정이라서 저희가 그동안에 정치권에도 많이 여야 국회의원분들한테 이런 문제에 대해서 문제점을 제기했고, 어, 또 거기에 대해서 반의사 불벌조항을 폐지한 의료법 개정안이 지금 발의가 돼 있고요. 또 전문가에 대한 보복범죄, 쉽게 말하면 전문가라는 게 변호인, 법조인이라든지 의료인에 대한 보복 범죄 시 형량을 가중처벌하게 한다는, 어, 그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어, 일부 개정 법률안도 와 있고, 또한 응급실에서 이렇게 어떤 그 폭력이 있었을 때 이제 주차에 대한 감면 규정을, 감경 규정을 없애게 하는 그런 응급의료법 개정안도 와 있고, 상당히 지금, 어, 고무적으로 현재 저희들이 꾸준히, 어, 노력한 결과 많은 법안들이 이렇게 발의돼 가지고, 아, 진료실이나 응급실에서 의료에 대한 폭력이 이제 없어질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비전문적 사설 플랫폼 대처, 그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이런 어떤 비전문적인 사설 플랫폼들이 영리적인 관점에서 너무 죽성격으로 생겨서 굉장히 많은 불법 의료 행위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게 많이 양산되고 있고, 그게 의사와 의료인뿐만 아니라 치과의사협회, 한, 뭐 치과의사협회, 변호사협회 등 다양한 단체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대표적인 전문가 단체들인 의협, 변협, 치협, 건축사협회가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우리 공동 대처를 하기로 했고, 지금 여기에도 사실 타 직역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계속 저희가 논의를 해서 앞으로, 어, 그만큼, 어, 플랫폼의 피해가 심하다는 반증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 앞으로 이 네 단체뿐만 아니라 계속 확대를 해서 다양한 단체들 연대를 해가지고, 어, 플랫폼이 좀 공익적인 목적으로 쓰여질 수 있도록, 올바르게 쓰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문제는 또 저희가 앞으로 이제 다양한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대면 진료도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정부에서 이제 추진하고 있는 공적 전자처방전에 대한 대처, 그다음에 의협주도의 이제 전자차트 인증, 그리고 이제 다양한 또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의사협회에서 플랫폼 구축 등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어 좀 미래 의료를 준비하는 그런 대처하고자 저희가 미래 정보과학 전문위원회를 발전해서 지금 저희가 플랫폼에 대한 대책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 미래 정보과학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이, 이, 이 사진은 저희가 네이버 헬스케어 방문해가지고 어, 직접 이렇게 또 좀 현안에 대해서 논의도 했었고, 어, 조만간에 우리 카카오 헬스케어도 저희가 방문해서 이렇게 어, 이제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저희가 먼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가 이제 어, 정치적 역량 강화를 통해서 보건의료 정책을 주도하는 대한의사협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어, 사실 작년에 제가 오월 일일 취임하고 나서 가장 먼저 했던 게 어, 김부겸 국무총리님 만났었고 박, 박병 정책 제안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어, 특별히 저희하고 생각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있어서는 끊임없이 설득, 소통을 하면서 그분들의 입장을 이해하면서도 계속 조금씩이라도 설득해 나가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제, 이제 첫 번째 사진은 그때 어, 이렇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어, 특히나 작년 십일월 사 차 코로나, 코로나 사 차 대유행 당시에 사실 정부랑 굉장히 밀접하게 하고 어, 좀 긴밀히 협조를 해가지고 작년 십일월 사 차 대유행, 올해 이월 그 오미크론 변이 관련돼 있어서 저희가 거의 열 시에서 뭐 새벽 한 시까지 그렇게 십육 대 시도의사 회장님들하고 그 다음에 정부 보건복지부 중수본, 중대본과의 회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나가서 재택치료관리 모델이라든가 의원급 동네 의원이 중심되는 진료 의원 코로나십구 진료 모델을 만들어서 동네 의원 약 만 천 개소가 이렇게 그 신속 항원검사를 검사를 해서 풀어나가게 함으로써 정부하고 신뢰도 쌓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던 정책 그 재택치료 관리 모델이라든가 동네 의원 중심의 코로나십구 진료 모델이 어, 정부에 받아들여지자 이제 상당히 그런 전문가 단체로서 위상이 올라가서 이번에 대선에 이제 앞에 삼월달, 어, 이월, 일, 이월에 이렇게 다양한 후보님들께서 방문하였습니다. 우리 저 전 대통령이신 윤석열 후보님도 오셨고 이재명 후보님, 어, 심상정 후보님들이 오셨고요. 그리고 다양한 예비 후보님 그때 많이 오셨죠. 홍준표 후보님, 뭐 최재형 후보님, 원희룡 후보님 이렇게 안철수 후보님 오셔서 어, 사실 여야 가리지 않고 이 다양한 후보님들이 저희 오셔서 이것만 자체도 아 저희는 굉장히 그만큼 의사협회가 위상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걸 느꼈고 또 뭐 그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실질적으로 정책이 반영될 수 있도록 많은 정책 제안을 어, 후보들한테 드렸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당연히 또 작, 이건 작년 사진입니다만 정부와 정부와 정치권과 소통도 강화해서 어, 그 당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또 송영길 대표께서 의협 직접 방문하셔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떤 대책, 그 다음에 의료 전달체계에 대한 대책, 필수 의료에 대한 대책을 같이 이렇게 김민석 보건복지위원장님도 오셨고요. 이렇게 방문도 했었고요. 또 국회에서 어, 우리 저희가 이제 고생 많이 했다고 해서 이제 의료인들 지원하기 위해서 코로나 의연금도 저희한테 전달 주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어, 다양한 보건의료 정책을 대선 후보뿐만 아니라 뭐 국무총리님, 국회의장 다양하게 이렇게 했었고요. 올 이십일, 올해 칠월에 이제 후반기 국회가 이렇게 개원됐습니다. 그래서, 어, 후반기 국회가 개원되고 나서 제가 보건복지, 법사위, 정무위 등 저희와 관련되어 있는 그런 부서의 한 칠십여 명의 국회의원분들 직접 면담해서 현안에 대해서 다양하게 논의를 했었고, 아까 말씀드린 그 의료인 폭력, 뭐 다양한 거에 대한 현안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많이 제언도 드리고 법안도 저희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드리고 이렇게 좀 어떻게 한번 해보자고 많은 제안을 좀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국회에서는 지금 간호법이라는 거, 의료인 면허법, 뭐 특사경, 무신사, 실손보험 법안, 또 뭐 공공의대, 비대면진료 정말 너무나 현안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제가 꾸준히 여야와 소통, 꾸준히 대화를 하고 균형 있게 소통함으로써, 어, 회원분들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올해 팔월 십구일에 어, 이거 현 정부, 이제 대-, 윤석열 정부의 공약이기도 했었던 필수의료 살리기 국가 책임제와 또한 그 의료와 돌봄이 함께하는 그 커뮤니티 케어에 대해서 저희가 민관 협의체를 만들자고 직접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어, 정부의 답변이 와서 구월 십구일부터 필수의료 살리기, 어, 의료개혁 협의체가 만들어져서 지금 이제 육 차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마 십일월 중하순경에는 구체적인 대책이 나올 것이고 실질적으로 필수의료 살리기에 도움이 되는 그런 대책이 저는 나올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당시 이제 그 한덕수님 뵙고 이때는 당선되고 직후에, 어, 김부겸 총리님 뵀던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정부 그리고 이제 정치권뿐만 아니라, 어, 정부 관련 유관단체와 소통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보건복지부, 공단, 심평원, 질병관리청, 식약처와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분들과 만나가지고, 어, 저희들이 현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고, 특히나 식약처라든가 질병관리청에서는 회원분들의 어떤 민원이라든지 규제에 대해서 좀 완화시켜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회원분들의 권익을 조금 더 어떻게 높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질병관리청장님도 뵙고 또 심사평가원장님, 공단이 다양하게 이렇게 뵀습니다. 어, 두 번째, 아, 미션이구나. 세 번째 미션은 의협 및 의사의 사회적 강화를 통한 국민의 신뢰와 존경을 받는 대한의사협회를 만드는 거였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이천 년 의약분업 투쟁 이후에 어, 사실은, 어, 정부에서 일방적인 그리고 약간 주도적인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 회원분들은 반대, 반대, 반대 하다 보니까 국민분들이라든가 정치권에서 의사협회는 반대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약간 기득권 지키려고 하지 않나라는 그런 오해를 받을 수 있고, 회원분들이 어떻게 보면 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헌신과 노력에 비해서 굉장히 좀 저평가받은 측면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홍보라든가 다양한 소통이 부족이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중요 이번에 이제 그 엠비, 올해부터 올 가을에 엠비엔 국민 여러분 덕분입니다라는 캠페인을 벌여서, 어, 이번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정말 고생했던 시골에 계시는 다양한 각지에 계시는 이렇게 개원의 선생님들 또 병원에 계시는 분들을 해서 필수 의료에 관련된 분들과 이렇게 해서 저희들 캠페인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송출 중에 있고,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걸 덕분에서 의사와 의사에 대한 국민들의 이미지를 개선시키고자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
어, 뭐 또 이번 티비엔과 교통방송과도 이렇게 추석 때 저희들이 직접 출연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각종 뭐 홍보도 했었고, 현재 케이엠에이 티비라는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좀 어떤 의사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 의료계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조만간에 이제 모 방송사하고 기회가 된다면 의사와 환자와 관계 신뢰 회복 캠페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단번에 이게 의사에 대한 위상이라는 거, 의협에 대한 위상이 올라갈 수 없겠지만 하나하나 이렇게 쌓이다 보면 그게 밀알이 돼가지고 결국은, 어, 정말 국민과 우리 의-, 의료계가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을 자르지 말고.
또한 저희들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전문가 집단으로서 사회적인 역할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그 노블리스 오블리주 정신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도 굉장히 많은 관심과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취임 직후에, 어, 사랑의 열매와 이렇게 엠오유를 맺어서, 어, 취약계층이라든가 사회적 약자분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제가 이렇게 후원을 하고 좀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어, 특히나 회원분들로부터 직접 한 오백만 원 정도 기부를 받아서, 어, 불교재단, 카톨릭재단, 그리고 이제 기독교 복지재단과 엠오유를 맺고 나서 저희가 매달 두 차례씩 오백여 명의 그 어떻게 보면 독거 어르신들, 그다음에 노숙자분들께 따뜻한 점심을 한 끼씩 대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칠 차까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직접 저희가 나가서 이렇게 같이 봉사도 하고, 이렇게 끝나고 나서 자원봉사분들과 같이 또 이렇게 식사도 하면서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저희가 다행히 은평 이렇게 사랑의 마을도 의료 사랑 봉사도 많이 하고, 어, 특히나 이제 국내에 재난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이렇게 기금 지원도 하고, 또 필요하다면 의료봉사단을 만들어 직접 가서 하고요. 좀 앞으로 이번에 또 특히나 이태원에서 그런 어떤 사태가 벌어졌을 때도 저희 그 다음날 바로 대처를 해서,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 분향소 옆에서 저희가 긴급 의료 지원단을 만들어서 정신상담도 했었고, 그다음에 일반 진료도 해감으로써 좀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의사협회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 장기적으로는 제가 이제 그 어떤 저희가 재난의료 지원단 같은 걸 만들어서 십육 개 시도의학 지원단을 만들어서 정말 국가적 재난 사태가 있을 때 대한의사협회가 직접 국민분과 직접 도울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만들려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재난 사태, 뭐 수재라든가 화재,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가 될 때도 저희가 이렇게 후원하고 있고, 또 회원분들께서 이번에 포항에서 피해 입으셨을 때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은 굉장히 사회적 그 책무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국민들과 이렇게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일단 국민분들과 눈높이를 맞추고 항상 우리가 의사라 해서 겸손하고 또 국민분들을 배려하는 그런 낮은 자세로 갈 때 진정으로 국민과 함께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이제 이태원 사고 수습을 했을 때 저희가 바로 월요일부터 이렇게 해서 마침 그날 제가 조문하고 있는데 총리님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해서 의사협회에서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이렇게 말씀도 많이 드렸고, 지금 현재 그 심리 트라우마 입으신 분들이 약 칠백여 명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에 대해서 지금 대한의사협회와 대한정신과학회, 대한정신건강학과 의사회 연대를 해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풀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센터를 만들어서 지금 그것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코로나십구 그 당시에 또 저희들이 의사협회라든가 임원들이라든가 시도의사회 임원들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검체 채취라든가 생활치료센터 같은 데 의료 지원도 했었고요. 뭐 다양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래의료를 선도하는 의료는 패러다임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 대한의사협회에서 반대 반대 하다가는 이 시대적 흐름을 놓쳐버리고 나중에 회원분들에게 피해가고 젊은 의사분들에게 피해가고 우리 후배 의사들에게 어떤, 어떤 기회의 땅을 우리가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저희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나 싶어서 저희가 주도적으로 미래 의료에 대해서 선도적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서 정보과학 전문위원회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의사분들도 계시지만 의사분들 중에서도 다양하게 아이티 업종에 집중하다든가 그런데 그 벤처기업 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셔가지고 다양한 여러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제일 중요한 그 비대면 진료, 의협 주도의 플랫폼, 뭐 공적전자 처방전, 전자차트 인증 다양한 것, 그리고 특히나 의사과학자 양성 같은 부분도 이제 이게 대학을 만드는 빌미가 되지 않도록 의과대학 졸업생 의사 중 자격증을 가진 분들 중에서 어떻게 이분들이 다른 방향으로 진출 수 있는 그런 것도 저희가 좀 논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미래의료 현안을 의협이 당연히 전문가 단체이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어 무조건적인 반대가 아닌 먼저 대안을 제시하면서 어, 풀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음 달 십 일에서 십이 일 정도면 우리 대한의사협회 신축회관이 완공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구십칠 퍼센트 정도 이제 외양은, 외, 그 외명은 다 돼 있고요. 어, 인테리어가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돼 있기 때문에 다음 달 십 일에서 십이, 삼 일 정도 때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주를 시작하고 인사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처음 만들어졌던 과정인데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만들어져 가고 있고, 아마 연말이라든 연초에 때 신년 기자회견 할 때는 새, 새 사옥에서 우리 여러분들을 같이 한꺼번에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일 대 집행부에서는 어, 회원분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이러한 네 가지 미션을 최선을 다해서 지금 현재 사십오 명의 임원들, 백십 명의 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은 게 우리 대한의사협회 직원분들 정말 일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어, 저희가 이러한 미션을 임원과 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수행해 갔을 때 정말 아, 국민들로부터 대한의사협회가 변했구나. 대한의사협회가 전문가 단체로서 좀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을 수 있고, 또 우리 회원분들한테는 어, 신뢰를 받을 수가 있고, 정부 정치권에서는 아, 이제는 믿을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는, 어, 대안을 가진 상대방으로서 인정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항상 지금 일 년 반 지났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후보 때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 회원분들을 주인으로 섬기고 또한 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낮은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시간 그 알찬 그 회무 보고를 해주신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보건의료계의 모든 핵심 이슈가 몰려드는 어, 지역 단체이기 때문에 어, 다소 이제 분량이 많았지만 여기 계신 기자분들께서는 어, 많은 부분 알고 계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